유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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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그 듀오 초대석 사녹에서 또 시작합니다. 로즈님과 함께합니다. 아, 이제 어디로 가지? 네, 저희는 또 짤파밍이니까 일로 가죠. 사람 다 사람인가? 카베 이 시간대 사람이 많나? 근데 요새 다 경쟁전 해갖고 없을 텐데 일게임이 알 수가 없구만.
<laughs>
따라가게 해놨나요?
네, 했어요.
예. 자, 이제 가봅시다. 사람 좀 내렸네. 근데 이거 부트캠프로 가는 거겠지? 잘 따라오고 계시구만.
<laughs> 네, 너무 편한데요? 따라가기.
<laughs> 아, 이게 낙하산은 그 실력을 늘려야 되는데.
<laughs> <laughs> 할 게 없어, 할 게 없어.
이제 슬슬 낙하산 잡아오시면 됩니다. 이제 W 누르고 보자. 어? 아, 저 왼쪽에 알파 캠프에 한 팀 내렸고, 저 한 명 어디 가는 거지? 저 어디 가? 저 더 오시면 됩니다. 더.
어. <laughs>
S, S, 아이고. 그러면 이게 오른쪽 집 있죠? 바로 오른쪽 집. 먼저 거기 가세요.
아, 네.
금방 털고 가겠습니다. 사랑은 새빨간 로즈. 뭐 이렇게 없어? 아, 이거 M249 안 쓰는데. 아, 머신건인데 이거. 머신건. 뚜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두. 총은 아까 말했듯이 UMP구나 QBZ나 뭐 그런 위주로 M4 이런.
네.
여기가 참 손이 많이 가는 게임이라 총도 다 연발로 바꾸고 막 이래야 돼갖고.
M4다. 어? 보정기도 있네. 그러면은 이걸 버리고. 이등병 어디에? 어? 분명 아까 3배율 있었는데 안 먹었나? 아,
아. <laughs>
왜 안 먹었지? 응? 아, 오른쪽 아래 불량식품이요? 이거는 불량식품은 이거는 이제 저희 스트리머 크루입니다. 한 지금 몇 명 있지? 어제 한 명 왔으니까 한 12? 예, 그 정도 있고요. 인원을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아, 이게 크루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? 한 11명에서 12명 정도 있어요. 총 어떤 거 드셨죠?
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하하.
허허.
봅시다. 좋은 거 같은데? M16 있구나.
네.
아, 내가 조끼가 없네. 일단 M16에 그러면 이 대용량 탄창을 끼죠.
네.
일단 여기에는 뭐 볼 거 없으니 가죠. 앞집 갔다가. 아, 이거 아까 하틴에 아무도 안 갖고 온 것 같은데. 그래서 아마 오늘 10시에 또 할 거예요. 아마 그 어그로라고 마피아 게임 있거든요. 그걸 또 진행합니다. 10시에. 어? 여기 M4다. 이리 오십시오. 이거 먹어요. 예, 이거 드시고, 여기다가 엄지 그립 끼고, 예, 더 이상 낄 게 없네요. Canted sight는 필요 없고. 그리고 이제 M4로 사격하면 됩니다. 구급상자 몇 개 있으시죠?
없어요.
일단 하나 드릴게요. 여기 떨어뜨렸어요.
네.
그리고 네, 이게 필드 드랍으로 바뀌었어요. 이거 홀로그램 있으세요? 홀로그램 그 M4에다 끼시면 됩니다.
네.
사녹이 많이 바뀌었어요. 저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많이 바뀌었고 좀 적응이 안 돼갖고. 조끼는 있으신가요? 1렙 조끼 있나?
네. 있어요.
아, 네.
아, 로즈님 빠르구만.
<laughs> 저 근데 신기한 거 주셨어요.
어떤 거죠?
스파이크 트랩이 뭐예요?
아, 그거 버리셔도 됩니다.
아,
자동차 바퀴 터트리는 건데 굳이?
신기해서 주셨는데. 아, 그럼 나 도로가에다가 해놔야지.
아, 그렇죠. 아무도 못 먹게. 그 배율은 있나요?
2배율 있어요.
아, 그럼 이 배율 버릴게요. 이제 또 가야 되거든요. 저희 하킴으로, 뭐 하틴? 하틴흐? 하틴흐로 가보죠. 사녹이 아예 싹 갈아엎었어요. 얘네가 싹쓸이 마냥 다 갈아엎었어. 부트캠프도 지하 가면 막 방송국 있고 아시죠? 로저님?
아, 저한테 얘기한 건가요? <laughs>
예, 아시면 그냥 대답하면 됩니다.
네, 봤어요. 근데 가본 적은 없어가지고.
그냥, 아, 그래요? 다음에 방송국 체험 해드려야겠네.
우후. 소리다.
근처에, 이게 조금 가깝다. 한 200m? 다음 집, 근데 사람이 없나?
아까랑 너무. <laughs>
아니, 여기 너무, 너무 차이 나는데? 근데 이 M249는, 아씨, 모르겠어. 좋은지. M4가 또 있네? 뭐야? 140발 들어가는구나. 많이 들어가네. 수류탄. 아니, 이런 스나가 없네. 카구팔이 있어야 치킨을 먹을 수 있는데. 소염기 없으시죠? 앞에 꼭다리.
있어요.
아, 그래요? M4에 껴놨어요?
네, 지금 꼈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카구팔이다. 와, 이렇게 찡찡대야 나오는 거구만.
어.
혹시 뭐야, 뭐라고 그러지? SR? 이 스나는 쓰세요?
어, 저는 총을 잘 몰라서
네.
그냥 아무거나 막 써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죠.
<gasps>
너
제일 가까운 것 같은데?
겁나 열심히 싸우네. 헬멧은 2레벨인가요?
네.
조끼도요?
네.
오, 뭐야. 나보다 좋네.
<laughs> 장비빨. <laughs>
안돼, 게임은 장비빨이지. 수류탄 먹었고. 그러면은 대용량 탄창도 다 있잖아요.
예.
소염기도 있다고 하셨고. 총 하나는 M4고 하나는 뭐예요?
M16? 아까 그대로.
아, M16은 이제 슬슬. 근데 가야 돼요 저희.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빠르지? 큰 집만 털고 슬슬 갈 준비하죠.
네.
드링크.
어 깜짝아. <laughs>
소음기, 소음기. 큰 집, 큰 집. 큰 집. 응? 아, 깜짝이야. 그거 올라가시려면 이제 스페이스바 두 번. 예, 그렇죠.
오호. 저 먹을 게
이제 안 알려준 건데.
오호.
가시죠. 자기장이 다 왔습니다.
네.
구급상자 몇 개 있다고 하셨죠?
저 하나요. <laughs>
아, 제가 먹어놓고 드릴게요.
어?
Flare gun이다.
뭔 소리야? <gasps> 보급?
절로 이제 보급 떨어지는 겁니다. 날래날래 뛰라고. X 누르면 이제 총 빼고 뛰는 거예요.
아.
자동 뛰기는 그 백스페이스 옆에 왼쪽에 는이랑 플러스, 이퀄과 플러스.
아하.
아, 소염기 있다 그랬고. M4? M4? M4로 사격하면 될 것 같아요. M4도 연사로 바꾸셨죠?
아니요.
네, 이따가 바꾸면 됩니다.
<laughs> 뺄게요. 예. 어.
배율은 이 배율이 최대였고, 왼쪽 한 대략 이쯤, 이쯤. 지금 115. 자, 아래에서 싸우나 보네. 왜 이렇게 싸워? 예. 예.
어.
이 비행기는 아까 쟤네가
아. 그게 왔다 간 거구나.
방송 끝나면 또 오신다고요? 방송? 무슨 방송? 끝나면? 방송 키시는 건가 또?
어, 저기다.
근데 이 보급은 아마 경쟁이 매우 심할 거예요. 쟤네가 부르는 거라.
음.
저희는 약하니까 도망가죠.
<laughs>
이쪽 집으로 내려가죠. 방송 끝나면? 아, 방송하시고 오신다는 건가? 알겠습니다.
오, 오, 뭐야, 여기.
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위치가 싹 좋은 게 아니네 여기. 이렇게 한번 슥 보고. 아, 구급상자 하나 드릴게요. 그리고 2렙 뚜껑이고 다 2렙 세트 맞췄고. 어?
어,
이거는 보급을 뿌리고 온 건데? 이제 아까 그 보급 먹은 애들이 이 근처에 있을 거예요. 뒤에 있네. 뒤쪽에 한 팀 있어요. 근데 이 집 어차피 다 털리긴 했는데. 3배율 있다 안에. 이거라도 끼시려면 끼세요. 소음기도 있네 여기. 소음기도 있고 여기 3배율도 있고. 그러니까 M16기 끼셔도 되고. 일단 여기 자리 나쁘지 않거든요. 주변을 한번. 수류탄 또 있다. 아, 꽉 찼네. 수류탄이 5개나 있어갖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또 있네? 붕대 5개 버리고. 붕대는 있으세요?
네, 10개 있어요.
아, 10개면 충분하죠. 26명 남았네.
<gasps>
이런 돌에 이렇게 은폐 하는 게 좋습니다.
은폐, 은폐.
아, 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 일로 가죠, 일로. 일로 내려갈 수 있나? 여기서 여기를 일로 붙어요.
<laughs>
이렇게 붙어서 떨어져. 붙어서 이렇게. 아!
오! <laughs>
진통제 이런 거 있으세요?
어, 있어요. 하나 있어.
여기서 하나 드시면 됩니다.
지금요?
여기 돌에 붙어서 네, 진통제 드시면 됩니다. 진통제가 이제 피 일정량 못 채울 때 더 채울 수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어차피 저희 다 못 먹고 죽을
<gasps>
거니까. 저 사람인 줄 알았네, 저. 주변을 살살 보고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Ghillie suit, ghillie suit.
어떡해요?
여기 있거든요? 근데 얘네가 저희 아직 못 봤어요.
네.
저 좀 일로 붙어가죠.
네.
근데 돌로 붙어갖고 슬슬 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먼저 발견했거든요. 일단은 일로 슉슉슉슉슉 가서 쟤네도 어차피 원에 걸쳐야 돼갖고 이건 가깝다. 정면 자리가 좋을 수도 있고 좀 나쁠 수도 있는데 어디 계시죠? 예, 그렇게 잘 숨어 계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아까 길리인데 저거 초록색이어서 안 보이는데.
음. 아, 심장 떨려. <laughs>
원을 일단 보고 좀 더 일로 와야 되지 않나요?
네.
아니면 저 이쪽, 아니, 여기 계세요. 여기. 분명히 아까 얘네 일로 내려갔는데
어, 보급 떨어졌다.
어디요?
어, SE 145? 150 방향. 저 나무 뒤로 떨어졌는데?
빨간색 보인다. 145. 애들 그럼 절로 몰리겠는데? 저 정도면 원 안쪽에 있는 건데?
길리가 오지 않을까요? 안 오려나?
길리는 아직 저 원에 걸쳐 있을 거예요. 아, 저 큰일 났네. 근데 이쯤 되면 저희 뒤에는 없는 거고.
어, 싸운다.
보급 있는데 싸우네. 저 빨리, 지금 빨리, 빨리 일로.
보급 근처에 애들이 없는데? 죽을 것 같아서 애들이 안 갔나 보다. 여기 다리 건너죠. 길 건너, 길 건너. 일단은 이 큰 집을 한번 수색해야 돼요. 누가 있나 없나 봐야 돼서.
네.
한번 쓱 보고. 없는 것 같고 일단. 진통제 하나 더 있다.
어?
일단은 여기 들어가죠. 여기 걸쳐 있으면 되거든요, 저희. 진통제 몇 개 있으세요?
없어요. 한 개, 하나도.
하나 더 드릴게요. 지금 그냥 드시면 돼요.
네.
이상하다. 저 보급을 아무도 손을 안 댔네. 저희 뒤엔 확실히 아무도 없는 게 맞으니까. 아이고, 잠깐만요. 이상하다. 저 보급 진짜 아무도 안 먹었어? 그러면 여기로 슬 나와서. 원 좋아. 저희 여기 일로 가죠. 보급 쪽으로 가죠. 아까 보급 있던데. 다리 건너야 되거든요. 지금 애들 싸우고 있으니까 지금 건너죠.
네.
이상하다. 원 좋은데? 이 돌. 이 돌 잡고 계세요.
네.
왼쪽 주시하고, 예, 그렇게 주시하고. 이거.
저기 사람 있어요. 140.
저 자리를 잡아야 돼서. 140?
네. 사라졌다.
저희, 여기 돌이죠, 여기 돌. 여기 있다. 이 돌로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?
어. 어떡해?
살려주세요. 아까 걔네다. 그 길리. 뒤에서 쏜 거거든요, 이거?
어.
괜찮아요. 아이고, 안 좋네. 바로 앞에 사람 있거든요? 여기 돌, 큰 돌? 왼쪽, 오른쪽 돌 있죠? 여기 210에.
네네.
저로 가죠. 오른쪽에도 있네.
어.
돌로 가면 돼요. 앞에 있거든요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, 저 길리 저거, 씨. 아, 쟤네가 치킨이네.
아.
아, 아쉽다.
아.
수류탄으로 잡았어야 되는데. 2등이면 나쁘지 않은데?
와, 엄청 승리 좋은데요, 우리?
네, 역시 좋았습니다.
우. 좋네요, 좋네.
마지막인가요, 이게?
<laughs> 그럼 한 판만 더 할까요?
예, 그렇죠.
<laughs>
그래서 2등 했습니다. 아, 아깝네. 유바.